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창원특례시에 위치한 아름다운 오션뷰 조망이 나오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준공이 모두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조건으로 전세나 분양 중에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세는 1억 3천만 원부터 계약이 가능하고 분양은 평당 800만 원대로 내 돈 현금 5천만 원만 있으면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잔금은 2년 뒤에 납부가 가능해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자금 마련하실 시간이 있습니다. 월세보다 저렴한 전세를 원하시거나 착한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라고 하는데요. 실제 완공된 단지 내부 모습까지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진해 남문 동일스위트 디오션 함께 만나보시죠. 최저 5천만 원 현금으로 즉시 입주 가능한 파격적인 조건을 선보입니다. 기존 살고 계신 집이 있으시다면 처분하실 기간을 최대 2년간 여유 있게 보장해드리고 분양계약 시 선착순으로 특별한 혜택을 제공해드립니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발코니 확장 비용은 이미 회사에서 전액 부담하여 시공하였기 때문에 무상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신축 아파트인 만큼 별도의 인테리어 비용도 들지 않아 더욱 좋겠죠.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 하이브리드 쿡탑, 아트 월 등을 모두 무상으로 시공 지원받기 때문에 기타 부대 비용과 거품을 쏙 뺀 알짜배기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되겠습니다. 분양뿐만 아니라 올전세 조건으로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부담 없이 새 집에 먼저 살아볼 수 있는 기회, 1억 3천만 원의 저렴한 전세 가격은 물론 계약금 조건도 1천만 원으로 정말 가볍습니다. 남해 앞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제덕항 오션뷰와 탁 트인 아라미르 CC 골프장 뷰를 함께 누리실 수 있으니 직접 방문하시어 눈으로 확인하신 후 결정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입주가 시작되어 이미 입주민분들이 살고 계신 단지입니다. 입주 아파트 특성상 단지 투어 및 세대 관람은 물론이고 방문 시 주차 안내를 위해 사전 예약은 필수인데요. 영상을 보시고 방문 예약하신 분들께는 특별한 혜택으로 입주지원금을 추가적으로 드리고 있으니 아래 대표번호로 꼭꼭 전화주시어 관람 예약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창원특례시 진해구에 위치한 본 단지는 1단지와 2단지 총 613세대 규모로 조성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과 인접한 웅동지구 초입 부근에 자리하는데요. 26년에 북측 간선도로가 개통되면 부산 신항과 웅동 물류단지, 진해 신항 등을 자차 5분대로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출퇴근하기 용이할 뿐만 아니라 최대 규모의 물류단지의 배후단지로 투자 가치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입지라 할 수 있겠는데요. 아파트 앞으로는 진해 해상공원과 웅동 관광단지가 예정되어 있어 카페거리까지 조성된다고 하니 휴양과 레저, 여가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도 많이들 보고 계십니다. 인근에는 하나로마트와 관공서, 진해 해양공원 등 생활에 꼭 필요한 인프라가 마련되어 있으며 웅동지구 복합 관광 레저단지가 예정되어 주거와 휴양을 동시에 누려볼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완공된 단지 내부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단지의 평형대는 24평형, 30평형, 34평형이며 총 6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 작은 도서관, 보육시설 등 다채로운 편의시설이 제공되는 커뮤니티 시설까지 마련되니 신축 아파트로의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계약자 혜택을 받고 입주할 수 있는 기회 꼭 잡아보셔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단지 내부 모습 함께 만나보시죠. 파노라마 오션뷰와 골프장뷰 조망을 모두 누리는 단 하나의 신축단지 진해 남문 동일스위트 디오션 아파트를 만나보셨습니다. 5천만 원으로 즉시 입주 가능한 내 집 마련, 1억 초반대로 입주 가능한 전세 조건까지 풀옵션 무상 제공에 추가적인 계약 혜택까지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의 대표번호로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단지 내에 상주하고 있는 담당자를 통해 세대 관람부터 계약 후 입주까지 필요한 절차들 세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드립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